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. 출산을 하고 육아휴직 중이었다. 몸도 아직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상태였다. 그런데 어느 날 시어머니가 시누이 아이를 데리고 찾아왔다. 급한 일이 있어서 한 시간만 아이 좀 봐줄래? 조카까지 데리고 온 모습에 정말 급한 상황인 줄 알았다. 그래서 그날은 아이를 맡아줬다. 그게 시작이었다. 그 다음부터 시어머니의 방문은 점점 자연스러워졌다. 이번엔 급한 일이 아니었다. 자기 일을 보러 간다며 시누이 아이를 맡기고 나갔다. 나는 막 출산한 몸으로 아이 둘을 보게 됐다. 이건 도움이 아니라 당연한 역할이 되어버린 순간이었다. 그래서 남편에게 말했다. 이건 아닌 것 같아. 난 아직 회복 중이야. 왜 시누이 아이까지 내가 봐야 해? 하지만 남편은 이해하지 못했다. 아이 보는 게 뭐가 그렇게 힘들어? 어차피 집에 있잖아. 그 말에 더 말해봐야 소용없다는 걸 알았다. 아이 둘을 남편에게 맡기고 아무 말 없이 친정으로 가버렸다. 잠시 후 걸려온 전화. 생각보다 힘들긴 하네. 그래도 엄마도 힘들잖아. 그 순간 알았다. 아이를 본 건 나였지만 선택받은 편은 늘 다른 쪽이었다.